일요일인 오늘도 전국에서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중부 내륙과 전북 북동 내륙 지역은 오후 한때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외출 계획 있으시다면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지만 자외선이 강하겠는데요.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대기 불안정에 의해 중부 내륙과 전북 북동 내륙 지역은 오후 한때 천둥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도 한낮 최고 기온이 이십팔 도 내외까지 오르면서 낮 동안 덥겠는데요. 동해안은 동풍의 영향으로 이십 도 내외에 머물면서 비교적 선선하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에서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오전 한때 일부 중서부 지방을 중심으로는 농도가 높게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전국 곳곳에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고 자외선 지수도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전해상에서도 대체로 맑겠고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만 밤부터는 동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겠는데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요일은 제주도에, 목요일과 금요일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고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계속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고 다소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체온 조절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부터 동해안 지역에는 안개가 짙게 끼겠는데요. 교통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